자, 이번에는 2.4 Definition. 자, 이제 극한의 정의인데 엄밀한 극한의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엄밀하게 극한의 정의를 보겠습니다. 엄밀한 정의를 볼 건데요. 첫 번째, 일단 F가 함수여야 되고요. 함수인데 어떤 open interval에서 정의되어 있는 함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open interval이 A를 포함해야 되고요. 그리고 A 그 자기 자신에서는 정의 안 돼 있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A를 포함하는 open interval 또는 A를 제외 뭐 이런 거죠. 그죠? 이렇게 쓰면 중간에 A가 있습니다. 근데 이 A상에서는 정의 안 돼 있어도 상관없고, 이런 open interval 있을 때 open interval이 뭔지 아시죠? 그죠? 열린 구간이죠. 열린 구간, 열린 구간. 인터벌은 구간이죠. 그죠? 구간. 구간은 이제 이런 겁니다. A부터 B까지 뭐 열린 구간이죠. 아니면 A부터 B까지 닫힌 구간도 있습니다. A부터 B까지 이건 반개 구간이라고 하죠. 그죠? 이것도 반개 구간 이런 것도 있죠. 요거 근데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있습니다. A부터 무한대까지, 그 다음에 A부터 무한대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B, 이런 것도 다 인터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요건 실수 집합 전체죠. 그죠? 요거 또 공집합. 그래서 이렇게 요 10가지 형태를 우리는 인터벌 구간이라고 합니다. 요런 형태로 표현되지 않는 다른 집합은 인터벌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열린, 이때 오픈이라고 써 있죠. 열린 구간이란 말은 경계를 포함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얘는 경계를 포함하지 않죠. AB. 요거는 경계를 포함하고 있죠. 이것도 경계 포함하고 있고, 이것도 경계 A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경계를 포함하고 하지 않죠. 그래서 이것도 오픈. 요거는 열린 구간이 안 됩니다. 요것도 경계를 포함하지 않죠. 열린 구간입니다.
이것도 실수 전체 집합도 경계가 없죠. 실수 전체 집합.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오픈입니다. 공집합도 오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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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다섯 가지 형태를 우리는 open interval. 하여튼 이런 형태에서 정의되어 있는 함수여야 됩니다. 그리고 A는 고환 있는 어떤 A가 있어야 되고요. A 자체에서는 뭐 정의 안 돼 있어서 상관없고요. 어쨌든 요랬을 때 자, the limit of fx, fx의 극한 as x가 a로 가까이 갈 때 fx의 극한이 L이다. 또 다른 말 수렴한다는 표현도 쓰죠. 예. 또는 f converges to L as x approach A 뭐 이런 표현도 씁니다. 어쨌든 요거에 대한, 그죠? 수렴, 극한 또는 수렴한다. 예. 요거의 정의는 예. 우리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씁니다. 지금 뭐 이상하죠, 그죠? 예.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자, 요거를 하나하나 우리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에 뜻하는 거는 for all 또는 for any 또 for arbitrary 또는 뭐 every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임의의 모든 뭐 이런 뜻입니다. 자, 모든 양수 입실론에 대하여, 자, 요거의 뜻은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There is 또는 are 또는 there exist 또는 뭐 for some 또는 at least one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문맥에 따라서 결정을 해야 되죠. 여기서 모든 양수 입실론에 대해서 양수 델타가 존재한다. 자, 요거는 such that이라는 뜻입니다. Such that.
자, 그래서 that 이하를 만족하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모든 양수 입실론에 대하여 that 이하를 만족하는 델타가 존재한다. 자, 그러면 that 이하를 만족했는데 that 이하, 요거는 뭐 아시죠? 뭐뭐이면 뭐뭐이다. X 빼기 a의 절대값이 0보다 크고 델타보다 작으면 fx 빼기 l이 입실론, 입실론이라고 있습니다. 입실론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그죠? 다시 모든 양수 입실론에 대하여 x 빼기 a의 절대값이 0보다 크고 델타보다 작으면 fx 빼기 l이 입실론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그런 양수 델타가 존재한다. 이랬을 때 우리는 극한 수렴한다고 우리는 정의를 하는 거죠. 예, 무슨 외계어 같죠, 그죠? 예, 그래서 왜 이런 표현이 나왔는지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왜 이렇게 극한을 정의를 하느냐? 우리가 기존에 고등학교 때 봤던 극한의 정의는 수렴, 이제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간다 뭐 이런 게, 가까이 간다는 게 이제 수학적으로 좀 애매한 표현이죠. 그래서 그 애매한 표현 때문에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이제 극한 수렴성을 정의를 합니다. 예, 그래서 다시 보면 x가 a로 갈 때 fx가 l로 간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예, 그죠? 예, 다시 말해서 다른 기호로 쓰면 fx가 l로 간다. 언제? X가 a로 갈 때 이런 뜻입니다. 즉 fx가 l로 가까이 간다는 말은, 예, 다시 말해서 fx 빼기 l이 0으로 간다는 뜻이죠. 언제? 예, 요 x가 x 빼기 a가 0으로 갈 때, 그죠? 예, 0으로 갈 때. 자, 이게 0으로 간단 말은 절대값을 해도 되죠. 그죠? 절대값을 해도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fx가 l로 가까이 간단 말은 둘 사이의 거리가 0으로 간다는 뜻이죠. 언제? X가 a로 갈 때, 즉 x와 a 사이 거리가 0으로 갈 때, x와 a 사이 거리가 0으로 갈 때 fx와 l 사이 거리가 0으로 가면 우리 수렴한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0으로 간다, 0으로 가까이 간다는 개념은 뭐냐면 이 양수죠. 어떤 양수가 0으로 간다는 걸 상상을 해보면, 예, 숫자를 상상해 볼게요. 0으로 가까이 가는 숫자. 그러면 숫자 1을 떠올렸을 때 1보다 작아지죠. 숫자 2분의 1을 생각했을 때도 2분의 1보다 작아집니다. 10분의 1을 떠올렸을 때도 10분의 1보다 작아지죠. 100분의 1을 떠올렸을 때도 100분의 1보다 작아집니다. 즉 다시 말해서 보통 입실론은 작은, 굉장히 작은 양수를 뜻합니다. 아주 작은 양수를 줘도, 아무 양수를 줘도 항상 fx 빼기 l 요게 그것보다 작아진다는 뜻이죠. 언제? X 빼기 a가 0으로 가다 보면, 그죠? 10분의 1을 떠올렸을 때 fx 빼기 l이 항상 10분의 1보다 작지는 않죠. X가 a로 가까이 가다 보면 작아지는 거죠, 항상.
100분의 1을 돌려도 가다 보면 100분의 1보다 작아집니다. 만분의 1을 돌려도 가다 보면 만분의 1보다 작아집니다. 그래서 가다 보면, 근데 그런 가다 보면 안 작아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가다 보면 무조건 작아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언제 가다 보면 어떤 특정 순간에서부터는 x가 a로 가까이 가다가 어떤 특정 순간부터는 이제 이게 작아지는 거죠. 그죠? 예, 그 말입니다. 그래서 특정 순간이 존재해야 되는 겁니다. 요걸 만족한 특정 순간. 가다 보면 그 특정 순간이 요 x 요게 0으로 가까이 가다 보니까 델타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 델타라고 하는 거죠. 요 거리가. 그래가지고 x 빼기 a가 델타보다 작아지면, 예, 그때는 이제 요 fx와 L 사이 거리가 입실론보다 작아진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우리는 x가 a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요 표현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우리는 수렴성을 정의를 합니다. 요런 기호를 이용해서. 자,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그 증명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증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example 2번 극한의 엄밀한 수렴의 극한의 정의를 이용해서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x가 3으로 갈 때 4x 빼기 5는 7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요런 게 있는데요. <laughs> 그럼 요건 이제 4x 빼기 5가 x가 3으로 갈 때 극한은 7이다 이런 뜻이죠. 요걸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걸 증명하기 위해서 아까 양수를 아무렇게나 가져와도 항상 델타가 존재해야 되죠. such that 이하를 만족하는. 그래서 입실론을 아무렇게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증명입니다. 증명. 아무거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such that 이하를 만족하는 델타가 존재하는 거죠. 그런 델타의 존재성을 증명할 때는 such that 이하를 만족하는 델타를 구체적으로 찾아줘야 되죠. 찾아줘야 되는데, 그래서 델타를 구체적으로 찾아주자. 근데 우리 잘 모르겠잖아요. 그죠? 모르겠으니까 일단 잡았다 치고 가겠습니다. 잡았다 치면은 그런 델타가 있다면 당연히 있겠죠. 우리가 직관적으로 우리 이걸 만족하는 걸 아니까. 그죠? 직관적으로는. 그래서 분명히 델타가 있을 겁니다. 그 델타를 찾긴 찾아야 되는데 당장은 못 찾으니까 있다 치고요. 그 있으면 어쨌든 such that 이하를 만족하죠. 그죠? that 이하를 만족하기 때문에 당연히 0보다 x 빼기 x가 3으로 가니까 여기 3이 와야겠죠. 요게 델타보다 작으면 당연히 fx 빼기 l, fx 빼기 fx가 4x 빼기 5고 l이 7이죠. 이게 입실론보다 작아져야 됩니다. 그죠? 이게 입실론보다 작아지는 거죠. 요 델타에 대해서. 실제로 어떤 델타에 대해서 이게 입실론보다 작아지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죠? 요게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해야 됩니다. 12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걸 다시 쓰면 4로 묶어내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위에 x 빼기 3이 델타보다 작다고 했죠. 그죠? 그럼 요게 델타보다 작으니까 그러면 4 곱하기 요거는 4델타보다 작겠네요. 그죠? 델타 작다. 그러면 얘가 입실론보다 작도록 하는 델타를 잡아야 돼. 근데 얘는 4델타보다 작아. 얘가 입실론보다 작도록 하려면 델타를 어떻게 잡아야 되죠? 요게 입실론이 되도록 델타를 잡아주면 얘는 입실론보다 작다고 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요게 입실론이 되도록 하는 델타는 뭐야? 4분의 입실론이 되겠습니다. 4분의 입실론. 즉 델타를 4분의 입실론으로 잡아오면 항상 x 빼기 3이 델타보다 작을 때는 요 fx 빼기 7이 입실론보다 작아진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 자, 여기서 델타가 왜 입실론과 관계됩니까? 입실론을 작게 잡으면 100분의 1을 돌리면 예를 들어서 입실론 1이면 델타는 뭐 가까이 가다 보면 1보다 작아지겠죠. 근데 그게 만분의 1이면 입실론이 그럼 더 가까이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입실론에 대해서 델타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입실론을 작게 잡을수록 델타는 더 작게 잡아야 되겠죠. 항상 똑같이 델타도 작고 작아져야 됩니다. 더 가까이 가야 되기 때문에. 그죠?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항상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수렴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증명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그죠? 어렵습니다. 자, 다음. 똑같은 이유로 그 좌극한 우극한도 정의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그래서 좌극한 또 a-fx가 l이다. 그럼 요거에 대한 엄밀한 정의는 뭐냐? 이것도 똑같이 입실론이 있을 때 있어서 델타가 존재해야 되겠죠. 그죠? 가까이 가다 보면. 그런데 가까이 가다 보면인데 a가 있으면 이제는 x가 좌극하니까 왼쪽에서 가까이 갑니다. 그죠? 왼쪽에서 가까이 가기 때문에, 그죠? 가까이 가다 보면 델타보다 작아져야 되는 거죠. 요 거리가. 그래서 예, 그래서 요 말은 여기는 a 빼기 델타 돼가지고 x가 요렇게 되면 되죠. 그죠? A로 가까이 가는데 a 빼기 델타보다만 작으면 되겠습니다. 왼쪽만 생각하는 거죠. 왼쪽만. 예, 왼쪽만 생각합니다. 요거이면 fx 빼기 l이 입실론보다 작다. 이렇게 될 때 좌극한인 거죠. 우극한도 똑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있으면 입실론에 대해서 델타가 존재해서 이번에는 오른쪽이죠. 그죠? 오른쪽 델타 안에 들어오면 되는 거죠. 그죠? X가 이렇게. 여기는 A 플러스 델타가 되겠네요. 그래서 A와 A 플러스 델타 사이에 들어오면 fx 빼기 L이 입실론보다 작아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좌극한 우극한 개념을 이용해서 정의를 이용해서 또 요것도 증명해 볼게요.
X가 0 플러스 루트 x는 제로다. 뭐 이것도 직관적으로 알죠. 이제 루트 x 같은 경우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죠. 왼쪽이 없잖아요. 그죠? 정의가 안 돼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극한밖에 정의가 안 되죠. 그죠? 그래서 극한 개념은 이제 우극한 개념만 이렇게 가지고 오는 겁니다. 정의를 해볼까요? 증명을 해볼까요? 네. 이것도 똑같이 입실론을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델타를 이렇게 잡았다 치고요. 어떻게 잡았다 치고요. 그러면 오른쪽이죠. 그죠? 제로보다 크고 제로 더하기 델타보다 작았을 때 fx 루트 x 빼기 제로, 요게 입실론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럼 요건 다시 쓰면 루트 x니까 x가 델타보다 작으니까 루트 x 루트 델타보다 작겠네요. 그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요게 입실론이 되도록 하는 델타를 잡으면 되니까 델타는 예, 입실론 제곱이 되겠죠. 그죠? 입실론 제곱을 잡으면 이렇게 잡으면 되겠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example 4번은 예, 생략하겠습니다. 왜냐하면 2차식에 대한 극한의 이 정의를 이용한 증명은 사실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 요 앞에 했는 것도 이해가 잘 안 될 겁니다. Example 2번과 3번도. 그래서 요것도 안 되는 example 4번을 보면 굉장히 어렵겠죠. 예, 그래서 요거는 예, 궁금한 학생들은 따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공부하고 앞에 그 이해한 다음에 예, 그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2.2에서 봤던 아니 2.3에서 봤던 극한의 성질들 있죠. 그죠? 극한의 성질들도 사실 증명이 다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2.3에서 증명을 안 했습니다. 그 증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증명은 실제로 요즘 극한의 엄밀한 증명을 이용해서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여기 합공식부터 한번 증명해 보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거죠. Fx 더하기 gx, 요거의 limit가 fx 더하기 요거도, 그죠? 요거죠, 그죠? 요거에 대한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요것만, 나머지는 그냥 여러분들 관심 있는 사람만 해보세요. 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limit f가 다 x가 a로 갈 때, x가 a로 갈 때, x가 a로 갈 때, x가 a로 갈 때, 요거를 우리는 L, x가 a로 갈 때 gx를 우리는 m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입실론을 가져와야겠죠. 그죠? 입실론을 가져왔을 때 수렴하잖아요. 그죠? 수렴하기 때문에 항상 델타가 존재합니다. 요 경우에 대해서 델타 1이 존재한다고 하겠습니다. 절대해서 0보다 크고 x 빼기 a가 델타보다 작을 때 항상 요 fx 빼기 l이 입실론 말고 2분의 입실론에 대해서도 항상 이런 델타 1이 존재하겠죠. 입실론도 임의로 가져왔지만 2분의 입실론도 2분의 양수, 임의의 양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2분의 입실론에 대해서는 항상 델타 1이라는 게 존재한다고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요 gx에 대해서도 델타 2가 존재한다. X 빼기 a가 델타보다 델타 1, 델타 2 이걸 쓸 때 요 gx 빼기 m도 마찬가지로 2분의 입실론보다도 작다. 이런 만족하는 델타 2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요때 우리가 델타를 minimum, 요 델타 1과 델타 2를 minimum으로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x 빼기 a가 델타보다 작을 때, 그러면 이렇게 되면 요 우리 이제 요 fx 더하기 gx 요게, 그죠? 요게 L 더하기 m으로 수렴하는지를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뺀 게 입실론보다 작게 하면 되겠죠. 그죠? 작게 하면 이게 입실론보다 작아지면 우리 수렴하는 걸 증명한 거죠. 그래서 요걸 보면 요거 다시 fx 빼기 l 더하기 gx 빼기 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a 더하기 b의 절대값보다는 각각의 절대값이 더 크죠. 그죠? Fx 빼기 l 이게 된다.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아, 자, 여기서 왜 아니죠, 아니죠. 아, 미안합니다. 예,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더 끊어갔죠. 그러면 자, fx 빼기 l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보면 이게 된단 말은 델타가 델타 1과 델타 2의 minimum이잖아요. 그죠? 그럼 x 빼기 a 절대값이 델타 1보다도 작고 델타 2보다도 작습니다. 그죠? 델타 자체가 델타 1보다도 작거나 같고 델타 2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되죠. 그죠? 델타 1, 델타 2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면 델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얘는 입실론 2분의 입실론보다 작다고 했잖아요. 그죠? 얘도 2분의 입실론보다 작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두 개 더한 것보다 작다. 그래서 입실론. 그래서 이게 증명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극한의 합에 대한 공식을 우리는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빼기도 상수배 또는 뭐 곱, 나누기 등등 거의 그때 봤던 모든 게 다 증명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엄청난 이해가 요구됩니다. 다음에 극한에서 또 다른 형태의 극한입니다. Infinite limit. 무한극한? 뭐 이런 이상한 뭐 그런 표현인데, 자, 이게 뭐냐면 이런 거죠. X가 A로 갈 때 자, 요거는 뭐냐면 이제 이렇게 발산을 뜻합니다. 발산. 이렇게 했었죠. 그죠? 요것도 엄밀한 증명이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엄밀한 증명을 한번 보자면 얘는 이제 한없이 커져가야 되는 거죠. 한없이 계속 커져가야 돼. 그래서 x가 a로 가까이 가다 보면 한없이 커져간다. 즉 다시 말해서 아무리 큰 수 0보다 큰 m을 줘도 결국에는 요 fx 자체가 m보다 커지더라 이거죠. 언제 가다 보면 어떤 델타가 있어가지고, 그죠? 요 x와 a 사이 거리가 델타보다 작아지다 보면, 그래서 굉장히 가까이 가다 보면 fx는 m보다 커진다. m을 아무리 큰 수를 줘도 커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무한대로 발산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또 비슷하게 x가 a로 갈 때 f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이것도 할 수 있죠. 그죠? 그럼 이번에는 굉장히 0보다 작은, 굉장히 작은 수를, 아무리 작은 수를 줘도 가까이 가다 보면 델타 반경 안에 들어가서, 그죠? 델타 거리가 델타보다 작아지면은 요 fx 값은 m보다 작아지게 되더라 이 말이죠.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그죠? 간단합니다. 근데 뭐 이야기는 쉽지가 않겠습니다. 자, 요거에 대한 이제 example을 이제 한번 또 풀어보겠습니다. 자, example 5번. 자, 요거에 대한 증명이죠. 그죠? 자, x가 제로로 갈 때 x제곱분의 1이 제로, 아니 무한대가 됨을 증명하여라 이거죠. 이것도 증명해 봅시다. 이것도 똑같이 이번에는 굉장히 큰 수 m을 가져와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다 패턴 다 똑같습니다. 델타를 잡았다 치고요. 그러면 그죠? X 빼기 a는 제로죠. 그죠? 요게 델타보다 작을 때, 즉 절대값 x가 델타보다 작을 때 그냥 x제곱 빼기 1이 요 주어진 m보다 커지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면 요거 자체는 다시 쓰면 x의 제곱은 절대값 제곱이라 할 수 있고요. 그죠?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절대값 x가 델타보다 작으면 절대값 x의 제곱도 델타 제곱보다 작죠. 그죠? 그럼 요거 역수는 반대로 델타 제곱분의 1보다 이렇게 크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게 주어진 m보다 커야 되니까 요게 m이 되도록 델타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델타 제곱이 n분의 1이 돼야 되니까 이거는 루트 n분의 1 이렇게 잡으면 깔끔하죠. 그죠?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서 2.4는 마치겠습니다.